이 검색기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네. 최근에 검색기에 224일선 타치하는 게 상당히 많아. 그러면은 일단 로직이 생각났을 때는 바로 만드는 거죠. 한번 만들어 볼까? 지금 현재 만드는 거는요, 대충 만들어도 여러분들 레전드입니다. 아시죠? 호떡 10년 디빈 사람이 대충 디벼도 잘 디비듯이 지금 제가 만드는 검색기도 아마 레전드 검색기일 겁니다. 일단 요 조건을 넣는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격이 103으로 벌어졌다는 것은 단기간에 급등을 해야 이게 벌어지게 돼 있어요. B번, A번으로 고칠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111선하고 220 이격이 103에서 120까지 올리 되겠다. 된다는 것은 단기간에 급등을 해야 돼요. 정배열이 돼야 되고, 그러니까 정배열상에서 이격이 확장됐는데 그 확장이 되려면은 최근에 급등을 했던 종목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격도 이거 한번 더 넣을게요. 자, 보세요. 5분봉 기준으로 1, 2평이 224일선에 지수 기준으로 한 1.5% 이내 근접을 하게 되면은 뜬다. 근데 이렇게 딱 돼서 뜨면은 분봉상에 올라갔다가 이거 눌러주는 이 눌림목에 이렇게 딱 걸치게 돼 있어요. 보이나요? 보이죠? 우상향 추세가 유지가 되는데 마지막 타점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여기 걸리게 돼 있어요. 어저께 한국 파마 같이 최근에 이런 그림이 많이 나와요. 분봉에서 급등을 했다가 224일선에서 반등 나온 게 상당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요건을 잡기 위해서 지금 이런 걸 넣은 거예요. 보니까 어때요? 최근에 급등이 나왔는데 요런 영역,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분봉상에서 데드 기법 느낌이 나죠. 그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게 분봉이 아니라 일봉상의 우상향인 걸 하고 싶다. 난 너무 바닥은 하기 싫고 일봉상의 우상향을 하고 싶다. 이러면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일목균형표 있죠? 기준선 비교. 여기 들어가면은 주가가 선행 span 2번보다 높게 있는 거, 그 다음에 주가가 선행 span 1번보다 높게 있는 거, 요거 딱 추가해 놓으면요, 이게 구름대 위에 거만 떠요. 일봉상의 우상향인데 눌러주는 거, 이런 거 뜨는 거고, 만약에 이 체크를 해제하면은 봐봐요. 엔투텍처럼 아직 구름대 밑에 있는 게 떠요. 아직까지 하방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것들이 뜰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등락폭을 여기다가 조금 더 이제 더 넣고 싶으시면은 원래 이제 여기 이격도를 넣는데 여기다가 가격 조건에 보면은 여기 있어요. 그럼 이걸 1봉에서 5봉 이내에 전일 대비 종가가 10% 이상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요걸 추가 딱 해놓으면은 최근에 이제 10% 이상 5봉 안에 급등이 나왔다, 한번 상승이 많이 나왔다 하는 종목들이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A하고 이제 요거하고 약간 겹치는 건데 3%를 하든 뭐 104% 해야 되겠다. 한 4% 이상 이격이 벌어진다는 게 뭐냐면은 요거랑 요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 거리가 4%예요. 여기서 요 거리가 4% 이상 벌어지려면 이게 급등이 나와야 돼. 이렇게 급등이 나와가지고 나중에 이제 쭉 했을 때 여기에 딱 다 했을 때 우리가 매수가 가능한 그런 타점이 오는 거거든요. 오케이? 이해돼요? 이해 안 돼요? 이게 벌어지잖아요. 벌어져가지고 요거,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벌어지려고 하면은 이게 급등이 나와야 돼요. 무조건. 최근에 급등이 안 나오면 안 벌어지거든요.
우상향 추세가 되는 종목을 이제 잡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요거 224일선 말고 하나 더 잡고 싶다 하면은 요거를 이제 112로 고쳐요. 추가를 합니다. 추가를 해가지고 요거를 올린 다음에 이거를 이 C하고 D번을 갈로를 해가지고 OR로 이렇게 딱 묶어버리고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또 뜨죠. 이거는 뭐냐면은 112일선에 있는 것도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224일선 뿐만 아니라 이렇게 112일선에 있는 타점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여기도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선을 이렇게 111선, 224선, 여기 440 끊으면은 이탈 살짝만 돼도 돼요.
반드시 성공할 불간날 썩 먹을 10억 벌고 로또 1등 되게 생겼.
이탈돼서 빠르게 회복하지 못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나 요 둘 중에 하나가 타점이에요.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보통 여기서 분할 매수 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지금 보면은 약간 이제 최근 트렌드에 맞는 눌림목 검색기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 로직이 되는 최근에 이제 분봉상의 눌림목 로직이다. 근데 여기다가 너무 거래량이 없거나 이런 거는 본인이 알아서 피하세요. 최근에 이게 트렌드가 이렇게 딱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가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는데 힌트는 볼린저 밴드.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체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우리가 탄력이 좋은 것들은 이걸 체크가 돼 있는 게 확률이 더 높아요. 체크가 안 돼 있는 것 중에서도 좋은 게 많긴 많은데 선택할 자신이 없다면은 구름대를 같이 보고, 구름대 이제 웬만하면 위에 있는 게 좋아요. 저는 이제 제가 딱 봤을 때 아, 이 정도 타점은 좋겠다 싶으면 이렇게 검색기로 걸러낼 수가 있어. 저는 요즘에는 튀었다가 많이 빠지는 것들은 224일선까지 빠지는 것들이 있어요. 일봉도 그렇고 분봉도 그렇고 여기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거든요. 이런 데서 여기서 추격해서 2% 단타시다 맨날 손실 나시는 분들은 이제 눌러줄 때 잡아가지고 스윙으로 좀 돌아가는 약간 스윙 검색기 개념의 검색기로 보시면 된다. 요렇게 여기서 만약에 비상교육 같은 경우도 조금만 더 빠지면은 되겠죠. 와, 방송만 봤는데 50만씩 어디 갔다고? 제가 이제 어저께 한국파마를 놓치면서 아쉬우니까 요런 것도 최근에 이격이 벌어졌다가 여기서 딱 올라가죠. 그죠? 녹십자 홀딩스 잘 보면은 요 까만 색선 보인다 1번 여기서 딱 올라가죠.
반드시 성공할 불간날 썩 먹을 10억 벌고.
그죠? 요런 게 많더라고. 추세가 많이 올라갔다가 이게 벌어진 상태에서 요런 게 많더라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는 이격이 조금만 벌어져도 돼 이렇게 하면은 이격도 있잖아요. 요거를 104로 해놨잖아. 이거를 103 정도 하면은 충분하겠다. 104는 솔직히 좀 많이 급등해야 되거든요. 102.5나 103 정도면은 좋은 종목도 고를 수 있겠다. 요런 거는 이제 20% 30% 보려고 하면 안 되고요. 단기 스윙이다 보시면 돼요. 단기 스윙.
The next day.
어저께는 여러분들 제가 이 검색기 만들어 드렸잖아요. 이거 어저께 우리 회원분이 성과 검증을 했나봐. 근데 성과 검증이 대박이 나왔대요. 제가 그냥 무심코 어저께 공개방에 만들어 드렸잖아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 필터링을 좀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 검색기는 보시면은 뭐 이트론이나 이런 건 해도 돼. 요런 것도 해도 되고, 요것도 해도 되고, 요것도 해도 되고, 요런 거 하면 안 돼. 112일선 로직인데 요거를 조금 수정하는 방법이 있어. 왜 그러냐면 이런 것들은 밑으로 빠질 자리가 있잖아. 그죠? 빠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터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게 111선하고 224선의 이격도를 이용한 거고, 요거 OR로 묶었잖아요. 구분을 해라고. 원래대로 하면은 까만선의 영역인데 제가 여기 초록색까지도 잡을 수, 왜 초록색이 올라가는 게 많기 때문에. 근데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 더 추가하고 싶으면 뭐 448선 하나 더 추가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전한 걸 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다가 일봉의 이격도 있죠. 일봉상에서 1, 2평이 21선에서 너무 많이 벌어지면은 안 되거든요. 21선이 좀 그러면은 15일선에 무조건 근접을 해야 됩니다. 이거를 7일선 잡아야 되고 5일선 잡아야 됩니다. 7일선 같은 경우는 보통 한 2% 안에 근접을 해야 되고 5일선 같은 경우도 한 2% 안에 근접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근접을 하게 만들면은 영 이상하게 위에 떠 있는 건 안 뜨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순간적으로 급등했다가 이게 좁아져야 되는 거예요. 보면은 5일선하고 벌어졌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 종가랑 1, 2평이랑 이거 5일선이거든요.
유튜브 추천 감사합니다.
요거랑 너무 많이 벌어지면은 좀 위험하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요 5일선까지 좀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지금 112일선도 같이 여기 OR로 잡아놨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게 뜨는데, 만약에 이거 112일선 없애잖아요. C번을 없애면요 안 떠요. 한 1.5% 안에 확실하게 내려온 것들 분봉을 보면 요런 케이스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체크를 해놨고 이거를 하나 더 넣어도 돼요. 요거를 5분봉에서 448일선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요걸 추가를 해가지고 요거를 또 OR로 넣으면 돼요.
김은영님.
CDE 요만큼을 이런 식으로. 이런 건 이제 여러분들이 하기 나름이니까 요거 두 개를 체크하면은 이제 좀 더 작게 뜰 거고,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기간 내 등락률 이게 굳이 또 10%가 안 돼도 돼요. 왜냐 우량주들 있잖아요. 초우량주들은 이게 10% 잘 안 오거든요. 7%만 돼도 충분히 가능성은 있습니다. 보시면 종가니까. 그러면 요거를 이제 종가 7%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또 어떻게 만드냐면은 전일 종가 대비 고가거든요. 한 20% 이상. 이건 한 10봉 해야 되겠다. 10. 이렇게 돼버리면은 최근에 강력하게 전일 종가 대비 고가가 올라간 종목들이 포착이 되게 돼 있어. 오케이? 요거를 만약에 추가를 하게 되면은 튀어 올랐다가 빠진 거죠. 요런 것도 검색이 돼요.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많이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골라내는 거예요. 예, 세력이 있을 만한 종목을.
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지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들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성공하세요.